로마 군대 백부장의 갑옷은 왜 그렇게 무거웠을까요? 그건 싸움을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 사람들. 권력의 정점에 선 그가 지금 한 청년 앞에서 고개를 숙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?
보여주세요. 만져보게 해주세요. 증명해 주세요.
믿기보다 의심하고 신뢰하기보다 계산하지 않습니까? 하지만 백부장은 달랐습니다.
주여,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.
그는 알았습니다. 예수님이 진짜 누구이신지를, 그 말씀 앞에 어떤 권세도 설 수 없다는 것을.
말씀만 하옵소서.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.
거리와 시간을 넘어서는 믿음의 고백. 말씀 하나로 역사하시는 주님의 권위. 주님, 봐야만 믿으려는 나의 연약한 믿음을 용서하소서. 백부장처럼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. 오늘 제게도 허락하소서.